십이월 십구일 화요 새벽기도 및 말씀 묵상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백십육 장 동방에서 박사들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동방에서 박사들 귀한 예물 가지고
산을 넘고 물을
건너 별 따라왔도다. 오, 단일 밤에 밝은 별 아름답고 빛난 별 아기 예수 계신 곳에 우리 인도하여라. 베들레헴 임금께 나는 황금 드리네. 영원토록 모든 백성 다스려 주소서. 오, 단일 밤에 밝은 별 아름답고 빛난 별 아기 예수 계신 곳에 우리 인도하여라. 거룩하신 구주께 나는 유향 드리네. 만국 백성 찬송 드려 마녀저 섬기세. 오, 단일 밤에 밝은 별 아름답고 빛난 별 아기 예수 계신 곳에 우리 인도하여라. 주의 죽을 몸 위에 나는 몰약드리네. 세상 모든 죄인 위에 십자가 지셨네. 오, 단일 밤에 밝은 별 아름답고 빛난 별 아기 예수 계신 곳에 우리 인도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께 왕의 왕이 되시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두 다 부르세. 오, 단일 밤에 밝은 별 아름답고 빛난 별 아기 예수 계신 곳에 우리 인도하여라. 아멘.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동방박사들이 별의 인도를 받아 아기 예수님이 계신 곳에 와서 경배 드리지 않았습니까? 오늘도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뿐 아니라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 추운 날씨 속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뜻을 구하고자 하오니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온전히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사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사십일 장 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인데, 먼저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너는 밧줄로 그 코를 꿰 수 있겠느냐? 갈고리로 그 아가미를 꿰 수 있겠느냐?
그것이 어찌 내게 계속하여 간청하겠느냐? 부드럽게 내게 말하겠느냐?
어찌 그것이 너와 계약을 맺고 너는 그를 영원히 종으로 삼겠느냐?
내가 어찌 그것을 새를 가지고 놀 듯 하겠으며 내 여종들을 위하여 그것을 메어 두겠느냐?
어찌 장사꾼들이 그것을 놓고 거래하겠으며 상인들이 그것을 나누어 가지겠느냐?
네가 능히 많은 창으로 그 가죽을 찌르, 찌르거나 착사를 그 머리에 꽂을 수 있겠느냐?
네 손을 그것에게 얹어 보라. 다시는 싸울 생각을 못하리라.
참으로 잡으려는 그의 희망은 헛된 것이, 것이니라. 그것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그는 기가 꺾이리라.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담대하지 못하거든 누가 내게 감히 대항할 수 있겠느냐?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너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내가
내가 그것의 지체와 그것의 큰 용맹과 늠름한 체구에 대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어서 이십오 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것이 일어나면 용사라도 두려워하며 달아나리라.
칼이 그에게 꽂혀도 소용이 없고 창이나 투창이나 화살촉도 꽂히지 못하는구나.
그것이 쇠를 지푸라기 같이 녹슬 썩은 나무같이 여기니
화살이라도 그것을 물리치지 못하겠고 물맷돌로 그것에게는 겨같이 되는구나.
그것은 몽둥이도 지푸라기 같이 여기고 창이 날아오는 소리를 우습게 여기, 여기며
그것의 아래쪽에는 날카로운 토기 조각 같은 것이 달려있고 그것이 지나갈 때는 진흙바닥에 도리깨로 친 자국을 남기는구나.
깊은 물을 솥의 물이 끓음 같게 하며 바다를 기름병 같이 다루는도다.
그것의 뒤에서 빛나는 물줄기가 나오니 그는 깊은 바다를 백발로 만드는구나.
세상에는 그것과 비할 것이 없으니 그것은 두려움이 없는 것으로 시험받았구나. 그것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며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이니라. 아멘.
극심한 고난을 겪었던 욥, 그리고 세 친구와의 세 차례에 걸친 심도 깊은 토론과 변론, 나아가 엘리후의 충고가 각각 차례로 이어졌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직접 욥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욥에게 하신 말씀은 크게 둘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인간은 하나님의 지혜를 도저히 헤아릴 수 없음을 말씀하셨습니다. 땅과 바다, 날씨와 관련된 모든 현상들, 나아가 다양한 동물과 짐승들을 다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 인간이 다 이해할 수도 없고 또 헤아릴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 인간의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하나님의 능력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능력이 얼마나 절대적인지를 드러내기 위해 두 가지 예를 들어서 언급하고 계십니다. 앞에서 우리는 이미 베레못이라는 동물을 살펴보았습니다. 베레못이란 동물은 그 어떤 동물보다 크고 강할 뿐 아니라 사람조차 제어할 수 없는 거대한 초식 동물로서 아마 하마와 가장 가까운 신화적인 동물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이 베레못이라고 하는 동물을 자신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평가했습니다. 피조물 중 으뜸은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이 아니라 베레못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인간의 자기중심적인 태도를 꼬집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서만 존재하는 것처럼 여기지 말고 인간들이 가장 보배로운 존재라 착각하지 말라고 지금 지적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돕지 않으신다는 이유로 불평할 뿐 아니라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인간을 도우셔야 한다고 여기는 것은 인간의 교만일 수밖에 없음을 상기시켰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베레못이라고 하는 동물에 이어서 이제 바다의 동물인 리워야단을 예로 들어서 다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요구하는 것을 당연히 들어줘야 될 분이 아님을 다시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라는 가르침을 오해하여 마치 사람이 기도와 종교적인 행위로 하나님을 조종할 수 있는 것처럼 여기곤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리워야단이라고 하는 바다의 동물을 언급하면서 여기에 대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리워야단이 정확하게 어떤 동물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동물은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제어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과 싸워 이길 수조차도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강력한 동물인 것을 분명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바다의 동물인 리워야단조차 제어할 수 없으면서 그보다 훨씬 더 큰, 훨씬, 훨씬 더 크고 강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하려고 한다 지적하고 있습니까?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담대하지 못하거든 누가 내게 감히 대항할 수 있겠느냐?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강력한 이 리워야단도 제어할 수 없으면서 그보다도 더 크시고 위대하시고 강하신 자신을 이기고 조정하려 한다 지적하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께 먼저 무언가를 베풀고 그에 대한 대가, 대가를 받을 수 없습니다. 욥이 앞에서 하나님께 불평했던 나는 하나님께 이렇게 했는데 왜 하나님은 내게 이것밖에 안 주십니까? 라는 항변은 그 자체로 사실 말이 되지 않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없고 하나님은 인간에게서 무언가를 받으셔야 할 필요조차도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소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사실 하나님께 무엇, 무엇인가를 요구할 권리도 자격도 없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단지 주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기대하며 간청하는 그뿐임을 우리는 이 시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러한 심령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어 리워야단이라고 하는 바다의 동물이 얼마나 강력한 동물인지를 다시 설명하면서 그 위용의 찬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일어나면 용사라도 두려워하며 달아나리라.
칼이 그에게 꽂혀도 소용이 없고 창이나 투창이나 화살촉도 꽂히지 못하는구나.
그것이 쇠를 지푸라기같이 녹슬 썩은 나무같이 여기니 화살이라도 그것을 물리치지 못하겠고 문맷돌도 그것에게는 겨같이 되는구나. 아멘.
하나님이, 하나님은 자신이 지으신 리워야단이라고 하는 동물이 가지고 있는 용맹과 그 늠름한 모습에 대해 찬사를 보내면서 만족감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이런 앞에서 베레못이라고 하는 동물이 으뜸이라고 하신 것과 같은 맥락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자신이 하나님의 형상이요 만물의 영장이라고 여기면서 교만한 마음을 품습니다. 특히 욥은 자기가 사는 도시에서 존경을 받고 권세를 가졌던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때 자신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존재였는지를 추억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욥이 한 성읍의 지도자 노릇을 했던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강력한 권세와 용맹함이 이 리워야단에게 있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욥이 가졌던 그 영광이라는 것이 이 바다의 동물만도 못했던 것입니다. 나아가 리워야단은 이 세상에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이 리워야단조차 마음대로 제어할 수 있을 정도로 훨씬 더 강하고 위대할 뿐 아니라 전능하기까지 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관계는 인간이 요구하면 하나님이 다 들어주셔야 하고 또 인간은 무엇인지 요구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전혀 아닙니다. 인간의 요구에 하나님이 응답할 의무도 없을 뿐 아니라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대단하거나 강력한 존재조차도 아님을 분명하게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언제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시라고 그렇게 생각만 할 뿐 그분이 얼마나 엄위하시고 전능하신 분이신지를 인식하지 못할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기도가 응답되지 않거나 조그만 어려움이라도 생기면 함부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심지어 의심하고 또 시험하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물론 주님이 우리를 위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또 아기로 태어나실 정도로 낮아지셨고 또 우리, 우리 가운데 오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은 사실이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결코 만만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분이 전혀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욥처럼 이렇게 얼마든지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나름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여기고 있다면 우리는 이미 교만해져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어떻게 됩니까? 더욱 낮아지고 더욱 겸손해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 자신이 지금 얼마나 교만해져 있는지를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 두려우심을, 두려움을 다시 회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일방적인 은혜를 거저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면서 혹 우리가 높아져 있는 마음을 품고 있지 않은지 다시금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이 시간 우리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전능하시고 또 위대하기 그지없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하면서 오늘도 경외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이 추운 날씨에 사랑하는 성도들만 아니라 소외되고 가난한 이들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나아가 능력교회 건축만 아니라 우리 젊은이들의 앞날을 축복해달라고, 또 연약한 가운데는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 얼마나 위대한지 하나님 아버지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전능하신지 하나님 아버지 별의 몸만 아니라 리워야단을 언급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지 않았습니까? 아무리 인간이 뛰어나고 탁월하다 할지라도 이 하나님 별의 몸만 아니라 리워야단과도 비교조차도 할 수 없는 아버지 그런 존재에 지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을 다 주관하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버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그 능력 앞에 하나님 아버지 경외하지 않는 것은 아버지 너무나도 교만된 것임을 아버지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도 이렇게 아버지 착각하곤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처럼 우리 자신이 얼마나 교만해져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하나님만 위대하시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아버지 우리 자신이 얼마나 미약한 존재인지, 하나님 아버지 얼마나 우리가 부족한 존재인지, 하나님 아버지 그 어떤 것도 아버지 요구할 수 없는 아버지 그런 존재에 지나지 않음을 아버지 착각한 채 아버지 교만하게 행하였던 아버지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온전히 경외할 뿐만 아니라 두려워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거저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할 뿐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높아져 있는 우리 마음을 아버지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이제 하나님만 경외하며 살아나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날마다 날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고난을 겪던 아버지 그렇지 못하던 간에 늘 겸손히 아버지 하나님만을 우러러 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두려워할 뿐 아니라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삶을 살아가는 우리와 우리 가족과 자녀들 온 성도들만 아니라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추운 날씨에 사랑하는 성도들의 건강을 아버지 장중에 붙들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아가 이 추위에 아버지 쓰러지는 일 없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어르신들, 연약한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추위에 아버지 성도들만 아니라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까지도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고통스럽사오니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어서 더 이상 추위가 우리를 주저하지 못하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나아가 아버지 이 추위에 연약한 가운데 있는 심령들, 아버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심령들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사랑의 손길을 내밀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런 가운데 아버지 저희들 능의 교회를 건축 중에 있습니다. 이 모든 공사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섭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안전하게 원활하게 공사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살아계심을 아버지 능의 교회 성도들만 아니라 우리까지도 체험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힘든 항암치료의 과정을 밟아나가는 아버지 여러 성도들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입원하여서 아버지 진단을 아버지 받아야 될 권사님도 계시고 또 수술을 받고 회복된 여러 성도들만 아니라 그 외에도 온갖 지병으로 동나는 성도들까지 주께서 일일이 기억해 주셔서 온전한 회복과 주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여 함께 하시고 은혜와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탁월하고 뛰어난지 우리 인간조차도 헤아릴 수 없지 않습니까? 나아가 하나님의 능력은 얼마나 위대하고 탁월한지 모릅니다. 결코 인간이 가진 것이 탁월하다 할지라도 결코 비교조차도 할 수 없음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은 아나무인하여 교만하기 그지없고 모든 것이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는 줄 착각하면서 살 때도 적지 않습니다.
이렇게 우리 또한, 욥 또한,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 사람들 또한 이렇게 얼마나 교만한지 모릅니다. 이 시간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이제 우리 자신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그러한 하나님을 바라볼 뿐만 아니라 진정한 경외심을 가지고 두려워하며 살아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높아진 마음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인정하며 경외하며 살아나는 우리와 우리 가족과 자녀들만 아니라 온 성도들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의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연약하고 또 어르신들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늘 강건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